안녕하세요 여러분, 뱀비입니다. 오늘 제목이 좀 자극적이죠? 제가 말 그대로 27살에 1억을 모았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극한의 절약을 하거나 부모님 집에서 계속 같이 산 것도 아니고 자취를 했는데도 이 금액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돈을 잘 모으려면 저축, 수입, 투자 이 세 박자가 다 잘 맞아야 돼요. 제가 직간접적으로 아는 모든 돈이 많으신 분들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최소 두 가지 이상을 아주 잘하시는 분들입니다. 돈을 모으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건 저축이에요. 제가 맨 처음에 자취를 시작할 때 5평 남짓한 작은 원룸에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집에 물건이 쌓이면 정말 발 디딜 틈 없이 방이 꽉 차곤 했습니다. 그렇게 쓸모없는 물건이 집 안에 쌓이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저는 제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정돈된 나만의 공간인데 이걸 위해선 쓸모없는 물건을 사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물건도 잘 안 사고 식재료도 남기지 않고 딱 정말 먹을 만큼만 구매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옷을 굉장히 좋아해요. 매일 다양한 스타일로 이렇게 코디를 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요. 근데 이게 돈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활동이 생산적인 일이 되는 방법을 좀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종종 옷을 잘 입는다는 소리를 듣는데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내 스타일을 좋아한다면 이게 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 데일리 룩을 올리는 새로운 인스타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제 인스타툰 계정에 이미 많은 팔로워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 데일리 룩 계정도 빠르게 팔로워를 늘릴 수 있었어요. 저는 지금도 이 데일리 룩 계정에서 종종 협찬이나 광고를 받고 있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일에 생산성을 부여해서 옷을 사는 게 소비가 아닌 투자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말할 건 수입을 늘리는 일인데요. 한 직장에서 계속 승진을 해서 임원까지 올라가서 많은 연봉을 받는 건 굉장히 어렵죠. 확률도 낮고요. 그리고 한 분야에서 탑이 돼서 많은 수익을 얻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 분야에서 중간 정도 하는 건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제가 수입을 늘리려고 택한 방법은 수입원을 여러 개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사를 두 개를 다니다 인스타툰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인스타툰의 수입이 안정화됐을 때부터 회사 한 개를 그만뒀습니다. 인스타툰에서의 수익이 회사보다 훨씬 많았기 때문에 일을 좀 덜 해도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또 남는 시간에 쇼핑몰을 만들고 쇼핑몰이 안정화되면 또 남는 시간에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효율이 좋은 수입원을 하나하나 만들며 여러 개의 수입원을 한꺼번에 운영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각을 재다가 더 효율이 높을 것 같은 수입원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가장 효율이 낮은 수입원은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사를 그만둔 지 한 1년 정도 지났을 때 월 1,000만 원을 달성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수입이 늘어났는데 제 지출이 크지 않다면 남은 돈이 생기겠죠? 저는 항상 비상금으로 현금은 일부 보유하고 있지만 남은 금액은 투자를 합니다. 주로 주식에 투자를 하는데요. 저는 3년 전부터 배당주와 미국 ETF에 적립식으로 수입의 일정 부분을 투자를 하곤 했습니다. 이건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종목을 특정해서 추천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본업이 바쁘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 공부에 많은 시간을 쓸 수 없어서 물려도 안정감 있는 <laughs> 배당주와 세계 1등 기업이 몰려있는 미국 ETF에 분산 투자를 좀 안정적으로 했습니다. 요즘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투자처잖아요. 그래서 이 변동성을 버틸 수 있는 멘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에서 주식 투자에 매몰돼서 굉장히 멘탈이 탈탈 털리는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이때 나의 본업, 현금 흐름을 만드는 나의 수입원이 탄탄하다면 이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내 본업을 꼭 만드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돈을 아끼고 더 벌고 불리는 작업, 저축, 수입, 투자가 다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이 드럼 세탁기처럼 이게 점점 빨라집니다. 그래서 돈 모으는 속도가 점점 빨라져요. 제가 1억 중에서 한 5천만 원 정도는 거의 마지막 해 6개월 만에 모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제가 자산을 불리는 속도가 더 빨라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좋은 정보를 얻기 위해 책을 굉장히 많이 활용했어요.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룬 많은 분들이 이미 수없이 많은 좋은 책을 쓰셨어요. 내가 그분들을 직접 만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만약에 그게 힘들면 책을 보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제가 좋다고 생각했던 책들도 나중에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추가로 주변에 아무에게나 조언을 구하지 마세요. 조언해 주시는 분들 부자예요? 그분들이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면 죄송하지만 그 조언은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제 모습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면 제 말 그냥 듣지 마세요. 여러 가지 정보의 바다에 휩쓸리지 않고 나만의 길을 걸어가는 마음의 힘이 필요합니다. 제가 짧은 영상 안에 모든 정보를 다 담을 수 없어서 제가 걸었던 과정을 더 자세히 보여주는 재테크툰을 제 인스타그램과 블로그에서 연재하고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와서 한번 보세요. <laughs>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사는 이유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잖아요. 이 돈을 모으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닌 나의 행복한 삶을 위한 수단임을 꼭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할게요. 또 봐요.